어제 이제 두 번째 강의에서 들은 것 중에 음, 그 우, 우, 우응선, 우, 우응선 박사님이 강조하신 부분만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이, 어, 경, 저희가 이제 주역에서 경, 경과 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건괘에서 중천 건괘에서 보면 건은 원형 리정하니라. 이게 이제 어, 괘사라고 하고, 이게 괘사고 이걸 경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단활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이제 어, 단전이라는 주석이고요. 이걸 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괘에 대해서 어, 어, 단전이라는 어떤 풀이가 이렇게 붙은 거죠. 그걸 전이라고 하, 하는데 이제 음, 이 단활한 거는 이제 단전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상활 나오는 건데, 상활은 대상전이라고 하고, 이 상활 나오는 것도 이 괘사에 붙은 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괘에 대한 풀이가 상, 상전이라는 풀이가 붙은 거죠. 여기도 괘사에 붙은 거죠. 근데 이제 이, 어, 단전하고 대상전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제가 들은 설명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이제, 음, 주역이라는 게 이제 뭐 공자 시대에 한 비씨 오백 년 전에 성립이 됐다고 한다면, 그렇게 이제 보면 이제 그 다음 공자 다음 시대에 이제 춘추, 공자 시대에도 춘추 시대지만 하여튼 그 제자박 제자 백가가 이제 음, 생기면서 많은 지식인들이 이제 주역을 가져다 썼겠죠. 근데 도가 쪽에서는 어, 도덕경과 주역을 가져다 쓰고, 무가는 이제 중용하고 주역을 가져다 쓰는데, 둘 다 가져다 주역을 썼지만 이제 어, 어느 한쪽이 가져갈 수는 없죠. 그 시대에 이제 성립된 어떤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체계를 만들어낸 거니까 어떤 한 학파에 속한다고 보기는 어렵겠죠, 주역이. 그래서 이제 제가 들은 바로는 이제 단전은 약간 음양가, 어, 도가 쪽 음양가들의 어떤 그런 해석이고, 이제 대상전은 음, 유가 쪽, 유가들의 해석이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여기 앞에 이게 상전인데 대자를 붙인 이유는 괘사에 붙기 때문에 대상전이라고 한 거고, 이 효사 초구는 잠용이니 무룡이니라, 이 효사에 붙은 어, 상전을 소상전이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이것도 유가 쪽 분들이 해석을 한 거겠죠. 이 효에 대해서. 이제 효는, 괘는 이렇게 이렇게 있을 때 이게 하나의 괘고, 이거 이 막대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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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가 효가 됩니다. 그래서 이 효 각각에 대해, 각각의 효에 대한 어, 해석들이 소상전이 되고, 이 괘에 대한 전체 해석이 대상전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게 경전이 되겠습니다. 음, 어제 들을 때 제가 효사가 어딘지 굉장히 헷갈렸는데, 이제 건괘만 보자면 초구는 잠용이니 무룡이니라. 여기서 초구는 이게 건괘를 보실 때 이게 첫째 자리이면서 양이니까 어, 초구로 읽고요. 그 다음에 이건 둘째 자리면서 음, 양이니까 구이로 읽죠. 이건 셋째 자리면서 양이니까 구삼, 넷째 자리면서 양이니까 구사, 다섯째 자리면서 양이니까 구오, 네, 여섯째 자리 마지막 자리에서 양이니까 삼구가 되겠죠. 그래서 초구는 여기 맨 아래 효를 뜻합니다. 초구는 잠용이니 무룡이니라. 이 효사고요. 그리고 다음 구이는 혈용재전이니 리견대인이니라. 이게 또 두 번째 효에 대한 효사고요. 구삼은 군자 종일 건건하여 석측약하면 여하나 무구리라. 이게 이제 세 번째 효사고요.
구사는 혹약재연하면 무군, 무구리라, 이게 효사고요. 구호는 비룡제천이니 이견대인이니라, 이게 또 효사입니다. 상구는 항룡이니 유해리라, 이게 또 효사고요. 그리고 여기는 다 이제 이렇게 소상전이 붙죠. 이 효사에 대한 해석. 항룡유의 영가구야요, 아, 영불가구야요. 이게 이제 이 상구, 상구 효, 효 이제 이 상구에 대한 이 효에 대한 해석이 여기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건기에 대한 그 효에 대해서 제가 잠깐 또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초구, 구이, 구삼, 구사, 구오, 삼구 이렇게 자리가 있는데, 이제 이제 초구 자리는 너무 어리고 미숙하고 이제 식견이 좁고 이런 자리고요. 어, 여기 이제 상구는 은퇴자의 자리로